불만제로.
2010년까지 전국 400여 개 학교 운동장에 인조잔디를 깔겠다는 정부의 야심찬 계획.
그렇죠.
지금 학교 운동장이 초록 물결로 변하고 있다. 국민사랑 듬뿍 받는 인조잔디. 그런데 다 좋은 게 아니란다. 멀쩡한 운동장 두고 철봉에만 매달린 아이들.
야, 니네 왜 여기 들어가서 안 놀아?
아, 여기 유해물질 나온다고. 저 아토피인데 막 여기 가면 저 한 번 뒹굴고 가면 집에 가면 가을에 근질러 죽어요.
대체 운동장에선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이 학교 운동장 전체를 아예 막아놨다. 고무 분말에서 유해물질 검출, 떡하니 사용금지 안내까지 붙었다. 겉보기엔 파랗기만 한 인조잔디. 잔디를 헤치고 들어갔다. 정말 고무 분말이 보였다.
맞습니다.
잔디 푹신푹신하게 해주는 고무 분말.
고무가 있어요. 어떤 고무 분말이.
정말 여기서 유해물질이 나오는 걸까? 전국 6개 학교에서 고무 분말을 채취했다.
예, 원래 있는 건데 모든 인조잔디는 있는데.
지난 4월 마련된 고무 분말의 안전 기준에 맞춰 유해물질에 관한 검사를 실시했다. 그 결과 6개 학교 중 4개 학교에서 발암물질인 다핵 방향족 탄화수소가 기준치 이상 검출됐다.
공이 한 번 딱 튕기잖아요. 그럼 그 뒤에 가면 고무가 얼굴에 막 다 튀어요.
네.
이쯤 되니 구를 때 몸에 붙는 건 두말하면 잔소리다. 그간 아이들과 동고동락하던 이 녀석. 알고 보니 무서운 놈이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고무들. 쓰레기와 뒤섞여 방치된 엄청난 고무 타이어들 가운데 신발 밑창도 버젓이 한자리 차지하고 있었다.
场所的话，都一般用在哪一些场所啊？
燃烧草坪。
嗯。
우리 아이들은 파란 잔디 운동장만큼이나 안전한 운동장에서 뛰어놀 권리가 있다.